오늘 극강 제품들 리뷰 한번 한다. 언락 이 분데 K인지 KF, K네? 이게 왜 있잖아요. 제가 K인지 KF인지 모르냐면은 대여를 받았어요. CPU를. 코잇 인텔 CPU 유통하는 회사가 3개가 있거든요. 제가 인텔 유통하는 회사 3개가 어디 어디 어디지?
아, 그것까지는 핵이랑.
코잇, 인텍, PC 디렉트 아마 맞을 거야.
아,
10900K 대여를 해주셨어요. 메인보드도 MSI에서 리뷰를 해라고 극강. 사실 이 CPU보다 이야기거리가 훨씬 많은 게 어디 갔나 그런데?
메인보드요? 메인보드 여기 있습니다.
메인보드입니다. 이게 이제 자, 여기 보시면 아이고 아이고 품질 성능서하고도 여기 이거는 이제 뭐 대만에서 이제 직접 날라온 부품들이거든요. Z490 에이스가 굉장히 오늘 이야기거리가 많습니다. 이거 우리로서도 굉장히 중요한 공부니까 우리가 저번에 받은 거는 엔지니어링 샘플이라고 해가지고 케이스가 없었는데, 자, 이거를 뜯을 수 있는 영광을 그대에게 주겠다.
대여받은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대여받았으니까 뜯어야 뭐 리뷰를 하지 뭐 봉지만 리뷰할 수는 없잖아.
여기 자석 있나 본데요. 막 가서 붙네요 이게.
그래? 뭔 소리야? 자석이 어딨노?
야, 너 와서 한번 대봐. 달라붙네.
아, 그러네.
진짜야? 있네, 있네. 진짜 있다. 해놓고 나서도 박스를 버리지 말고 보관을 해라는 뜻인가 보다.
뭘 요즘엔 다 보관하니?
박스만 예쁘게 나온 게 아니었으면 좋겠어.
네, 이 다음에 어떻게 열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쫙.
땡기는 거구나.
오, 재호 한번 봐라.
오.
이렇게.
아, 이렇게 잡으라고?
요거를 일단 이 보드에다 장착을 좀 해줄래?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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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자석이 되나니까 이게 그대로 이래야 된다. 내가 처음부터 그랬잖아. 이런 게 있을 거라고. 홈이 아래쪽이지. 뭐 브랜드를 떠나서 에이스 보드 자체가 가지고 있는 무게감이라는 건 사실 굉장한 거거든. 갓라이크를 빼고는 거의 최상급이라고 봐도 되는 거 아니야.
바로 아래죠.
일단 눈에 보이는 것부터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phase가 몇 개고? 14, 16, 17 phase 맞나?
와우.
16 플러스 1 phase. 그 다음에 스마트 버튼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전원과 리셋을 할 수 있는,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야. 이제 우리가 지금부터 봐야 되는 거는 이 Z490 에이스 보드의 냉각에 신경을 쓴 강력한 부분들. 눈에 딱 보기에도 냉각에 엄청나게 신경을 쓴 것 같지?
예.
일단 재질 자체가 다르네요.
그렇지. M.2 shield가 3개가 다, 그래픽카드 3개가 다 스틸로 돼 있어. 재밌는 건 여기 히트 파이프인데 여기서부터 얘가 이 안에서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안에 뭐가 있는 줄 아나?
쿨링 팬.
이거 어떻게 알았노? 의자 안 해놨고 출근 안 해.
공부했죠.
아, 공부했어?
예.
아, 여기 보면은 바람이 나오는 구멍이 있어요. 이 안에 쿨링 팬이 있어요. 말로만 할 게 아니고 보여드려야 되잖아. 따봐.
네.
뚜껑, 따가지고 안에 쿨링 팬, 나 우리도 못 봤잖아.
따라고?
그리고 참 따는 건 좋은데 여기 대여품이기 때문에 이쪽에는 손이 잘 안 묻게 조심해서 이쪽 따가지고 쿨링 팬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자.
요거 따면 되네.
가능하면 안 묻게 조심.
그래, 이거 하자.
그래. CPU도 박혀 있고 그러니까.
아, 근데 뒤에도
CPU 뭐
얼마
여기 있네. 와, 방열판 졸.
천천히 놓으세요, 천천히.
아, 욕할 뻔했어. 방열판 엄청 크다.
오, 요 재밌게 돼 있다, 팬이.
여기 하나 있네.
근데 여기 팬 있는 거는 처음 본다. 뜯은 김에 요 뒤쪽 IO shield 쪽도 한번 이게 뭐 하나 받쳐갖고 보자. 요걸로 받치면 되겠네. <laughs> 자, 아까도 말했지만 CPU도 물론 중요합니다. 10900K 코잇에서 강조해달라고 그랬었어요. 코잇에서 대여해 준 거라고. 이야기거리는 보드 쪽이 굉장히 많단 말이죠. CMOS clear하고 그런 기능들이 있죠. PS2 포트가 하나 있어주는 건 되게 좋은 일이에요. 제작비가 뭐 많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하나 정도는 넣어주는 게 저희들은 좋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죠. 시커먼 거 USB 2.0.
키보드 마우스 꽂으면 되니까요.
이쪽이 중요한데 USB 3.2 Gen 1 타입 5기가의 속도가 나는 거지. USB 3.2 Gen 2 10기가 속도가 나는 거고, 여기가 USB 3.2 흔히 말하는 C 타입 요거는 20기가의 속도가 나는 거죠.
그러면 5, 10, 20이네요.
잠깐. 그렇지.
근데 그러면 이름을 그냥 USB 3, 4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이야, 내 말이 USB 3, 4, 5로 하면 될 건데 뭐 Gen 1, Gen 2, C 타입 뭐 아우 좀 이제 3.2 이런 거 좀 되게 어려워.
Gen 1, Gen 2.
뭐 어쨌든 뭐 <laughs> 빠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랜 포트도 두 개가 있네요. 2.5기가 랜이니까 요게 리얼텍 랜이고 요게 기가비트 랜 같은데요. 보니까
이 와이파이 6 얼마 전에 그 바이오스타 보드 리뷰했을 때처럼 와이파이 6 대폭이 늘어나 있는,
예.
네.
이게 앞쪽도 튼튼하지만 뒤쪽이 더 기가 막혀요. 에이스 보드가.
다시 달까요?
<laughs> 아, 요거만 보고 달자. 여기 보면은 이런 구조는 저도 처음 봤거든요. 전에 에이스 보드에 이건 없었던 것 같은데.
이것도 강철인가요?
요건 쇠야.
아,
굉장히 단단하게. 그러니까 이 방열판들이 가끔 보면 이렇게 잡으면 흔들리는 방열판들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건 완전히 꽉 묻어가 절대 안 떨어지고, 이까지 전체 메탈로 해가지고, 저번에 간나이컨가 어디 기가바이트가 뒷판이 전체가 덮여 있는 보드도 있었거든. 근데 기가바이트 거였을 거야. 그런데 그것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전원이 많이, 열이 많이 나는 IO shield 쪽 해가지고 아래쪽으로 전체 메탈로 덮어놓은 거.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강력하죠. 그래갖고 여기 좀 채워보고요. 채우는 동안 우리가 잠깐 이야기할 게 있는데 번외로 이야기를 할게요. 3900, 3800, i9급의 CPU에서는 실제로 불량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컴퓨터를 판매를 하고 수리를 하는 입장에서, 아니야, CPU의 성능이 발전할수록 불량은 줄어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공정이 미세화되니까 그만큼 불량률도 높아.
가끔 저보고 이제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요. 야, 아마존이나 이런 데서 벌크로 해가지고 팔면은 훨씬 나을 건데 정품으로 하지 말고 벌크 판매를 해주세요라는 분들이 실제로 있거든. 일반적으로 이게 가격 차이가 사실 그래 크지 않더라고.
예.
CPU 같은 경우에 특히 좀 고가형 CPU는 가격 차이가 크게 안 난다면은 그냥 정품 CPU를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인텔 CPU의 우리나라 국내 AS 정책은 되게 사실 잘 돼 있는 편이기는 해요. 진짜 옛날에는 이 CPU를 정품을 사면 어디서 샀는지 몰라가지고 막 serial number checking하고 해야 되는데, 이제는 CPU를 어디 어디 세 군데서 판다고?
코잇이랑.
인텍앤컴퍼니하고 코잇하고 PC디렉트 세 군데서 판다고.
예.
우리가 오늘 빌려준 건 코잇인데, 인텔 CPU는 AS를 한 군데서 다 해.
그건 몰랐네.
몰랐어? 오야, 너 같은 큼덕이 왜 그걸 몰랐어?
보통 유통사까지는.
그래서 인텔은 AS를 보낼 때 내가 정품을 샀으면은 시리얼 체크 안 해도 돼. 미안하다, 전화번호는 못 외웠다. CPU 어디고 여기 있어. 잠깐만 있어봐. 여기 한 군데 보내는 여기 있지. real CPU 여기인데 여기 한 군데서 통합하기 때문에 정품 CPU를 샀으면 케이스 이거 시리얼도 보관 안 해도 돼. 그냥 일로 다 보내면 돼. 내가 뭐 코잇에서 샀던 PC 디렉트에서 생각 안 쓴단 말이야. 뭐 고장 안 나고 잘 쓰면 좋지만 고장 하나 나버리면 이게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요거를 세팅을 하는데 쿨러를 뭘 달까? 막 녹투아 달 수 있겠나? 아니면 어제 그거 달까? 어제 에너맥스의 거 한번 취급해 볼까 하고 받은 거 있잖아. 3열 수냉 저거.
아.
그래, 그거 한번 달아보자.
뭐야, 버리는 거야 이거?
도입을 해볼까라고 약간 고민 중인 쿨러가 있어요.
이런
에너맥스 모델명 먹고 뭐 어쨌든 그거 3열 수냉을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친구가 ARGB가 잘 나와요. 까먹은 거 알지? ARGB A가 뭐라고?
어드레스 불리인가?
맞아 맞아.
<laughs> 자신감. <laughs> 근데 이번에도 못 맞췄으면은 진짜 아, 내가 뜨끔했다. <laughs> 또 까먹은. 좀 까먹지 마. 좀 사장이 좀 가르쳐주면은.
예?
이거 속도가 뭐라 하대? 5, 10, 20기가.
예.
기억하고 있지?
예.
응, 오케이. 나 지금 터무니없는 생각이 하나 났는데, 나 이거 그냥 그 다음에 기쿨로 한번 해볼래.
그걸로 시네벤치 한번 하면은 얘 터지는 거 아닙니까?
근데 궁금해. 한번 해보고 싶어? 코잇에서 이걸 보고 있으면 저 양반이 미쳤나? 자, 전원 한번 켜보자. On. 오, 오, 오.
일단 RGB 다 연결해놨습니다.
야, 이거 제법 예쁘네. 바이오스타 거 갖고 10900KF를 해봤으니까 오늘은 이렇게 하자. 3열 수냉, 기쿨, 시네, 온도 요거만 해보도록 하자. 나중에 기쿨로 할 때는 있잖아, 옆에 소화기 있잖아. 이게 두 개 있거든. 소화기 하나 들고 옆에서 대기하고 있으라.
배수가 아주 잘 나오고 있네요.
4.8, 4.9. 원래 10900K가 clock이 몇으로 나오지?
5도 넘네요.
아, 3.7이네.
여기 써있어요. 3.7.
오케이. 아, 여기도 불이 들어오네 나름.
친구의 풍량이 궁금하네.
어휴, 막 손이 막 밀린다. 이거 봐. 내 손을, 오, <laughs> 막 손이 밀린다.
예?
더 가까이 대봐봐. 완전히 대봐봐.
열을 빨아들이는 것 같은데요?
아, 여기. 그러네.
빨아들여서 이쪽으로 내뱉는 것 같은데요?
미는 게 아니네, 이게?
네. 아, 오히려 그게 더 효과적이겠네요.
아, 우리가 방향을 잘못 생각했다.
네.
아, 이쪽에서는 뜨거운 연기가 나오니까.
그렇죠.
뜨거운 연기를 이러 하는 것보다 바깥에 차가운 공기를 빨아당긴다는 거지.
예, 그리고 얘 엄청 세요, 이거. 이거 보세요.
오, 얘도 엄청 세네. 자, 시네벤치 돌려가지고 점수 한번 보도록 하자. 자, 멀티만 하자. 저번에 싱글 했으니까 <laughs> 1분도 안 걸리겠다.
엄청 빠르네요. 지금은 이제 모든 코어가 4.8까지 나오는 거죠.
사장님, 로젠 택배 보내.
6133.
6133. 이게 기쿨로 했을 때하고 점수가 다르게 나올 거야. 온도 한번 보자.
CPU가 인식이 안 되는데.
저번에도 안 되지 않았나?
맞아요.
어허, 저번에는 메인보드 툴로 했지.
그렇죠.
싸제 툴 깔아가지고 새로 해보자.
근데 이거는 일단 아이들 상태니까 다시 한번 돌려볼까요?
그렇지. 시네벤치 다시 돌려가지고 다시 점수 보자. 자, 다시 해봅시다. KF보다 점수가 많이 나오네.
네, 아무래도 이거는 이제 기본 상태고 저희는 이제 수랭을 달았으니까 거기서 오는 이점이 있겠죠?
아, 그래. 아, 그럼 수냉하고 점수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건가? 6164.
아까보다 더 잘 나왔네요?
또 6164 뭐 거의 크게 의미 없고.
몇 점 차이 나는가?
온도 한번 보자.
92, 99, 100. 근데 나오는 바람은 일정합니다.
92. 아, 야, 근데 야, 3열 수냉으로 100도가 나오는데 이거 기쿨로 해봐도 될까? 좀 겁나긴 한다. 아, 야, 이거는 좀 해볼까?
궁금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 해보자. 해보자.
아니, 안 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 뭐 하면 되지 뭐.
파이팅해.
이건 이제 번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재미.
청룡 아저씨 영화 끝나고 마지막에 그냥 잠깐 보여주는 NG 장면 모음이라 생각하시고, 절대로 10900에다가 기쿨을 사용을 하시면 안 돼요. 그거 하면 안 되는데, MSI 코잇에서 막 뭐라 하겠다. 고! 아유, 겁난다. 빨리 하고 빨리 끄자.
네. <laughs>
<laughs> 사실 궁금한 거는 기쿨하고 3열 수냉일 때 시네벤치의 CPU 점수가 뭐 얼마가 차이 나는가, 그게 궁금한 거지. 기본 쿨러입니다. 런!
터지.
손대 또, 조심.
아, 열 한번 보려고요.
손. 빨리 끝나야 되는데 겁난데 이거.
사장님 마우스 쥐고 계세요.
<laughs> 여기서는 온도가 느껴지진 않는데 여기서는 도는 거는 빨리 도는데 점수가 이제 궁금한 그런 느낌이나?
근데 빨리 더운데요? 아, 근데 조금 느리다. 네, 좀 느렸어요. 느려졌어요.
점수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아. 연기 날까 싶어서 겁이 나서 빨리 끝내.
이런 짓을 해본 적이 없어서. <laughs> 온도 나오네 여기.
<laughs>
100, 100, 100, 100, 100, 100.
그래, 끝났다.
끝났다.
어이구, 5658. 그렇지. 600점, 500점 차이가 나네.
500점이에요?
차이 많이 난단 말이지.
온도 한번 볼까요? 100, 100, 100, 190.
97, 100. 락이 걸린 것 같아. 100도 이상 안 올라가게.
그렇죠.
4.8. 기본적으로 조금 떨어뜨린다, 그지? 자, <laughs> 끝났습니다.
네.
역시 쿨러에 의해서 CPU의 성능의 차이가 난다는 거는 확실하게 예상을 했던 바긴 하지만, 냉각이 잘 될수록 성능이 더 좋아진다는 것은 뭐 어쩔 수 없는, 피할 수 없는 증거인 것 같기는 해요. 추측을 해보기에 이제 이 CPU가 위험 온도를 지키기 위해서 그 이상 성능을 안 뽑아내는 그런 느낌이 들고는 있습니다.
네, 100 이상으로 안 나오네요.
10900K, 이 친구죠. 10900 CPU에 제대로 된 성능을 쓰려면은 아무래도 쿨러를 좀 고가형 쿨러를 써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리고 메인보드가 뭐 어느 정도 에이스 보드가 되다 보니까 어느 정도 방어를 좀 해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매장이 넓어지고 저희들이 뭔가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공간적인 여유, 마음적인 여유가 많이 생겼습니다. 앞으로 그런 것들을 많이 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기쿨로 하시면 안 돼요.
네, 이거 정말 세다게.